안녕하세요. 존버입니다. 2025년 10월 23일 목요일장 마쳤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먼저 코스피가 0.98% 하락을 하면서 개인이 매수를 하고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를 했고요. 코스닥은 0.81% 하락을 하면서 개인이 사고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를 했습니다. 요 근래 외국인들이 좀 매도가 나오고 있고요. 일단 뭐 어제 나스닥 시장도 미중 분쟁이 다시 불거지면서 이게 뭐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뭐 우호적으로 만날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다가 또 안 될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뭐 시장에 혼란을 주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테슬라 실적도 발표가 됐지만 기대치보다 조금 못한 수준으로 나왔고요. 넷플릭스도 비슷한 시점으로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2차전지 종목들의 조정이 좀 있었고요. 개인적으로는 뭐 로봇주에 좀 관심이 있긴 한데 로봇 쪽이 또 테슬라와도 또 연결이 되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일단 오늘 HLB 관련해서 베리스모 뉴스가 간단하게 나왔습니다. 학술 대회에 참여한다는 얘기가 나왔고 구두 발표 형식으로 참여를 한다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로 인해서 HLB 이노베이션이 조금 상승이 나왔고요. HLB는 란셋 이후로는 또 추가적인 뉴스가 없다 보니까 약세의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뭐 큰 움직임 틀에서는 뭐 이 정도 저 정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지속적인 하락이 될지 아닐지는 좀 임의적인 가격이 무너져야 되는데 현재로서는 제가 생각하는 라인은 잘 지키고 뭐 이 정도 조정이면 양호한 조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베리스모 관련된 뉴스를 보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HLB 이노베이션 베리스모 학회에서 고형암 CAR-T 임상 구두 발표라는 제목의 문자 뉴스로 나왔습니다. HLB 이노베이션은 베리스모 테라퓨틱스가 국제 중피종 학회에서 고형암 대상 차세대 키메릭 항원 수용체 T세포 치료제 후보 물질인 임상 진행 상황을 구두 발표한다고 밝혔다. 26일부터 사흘간 미국 필라델피아에서 열린다라고 합니다. 11월, 10월 말까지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고형암에 관련돼서 CAR-T 치료제 성공 가능성을 뭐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 일상 데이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얘기를 할 것 같고요. 임상 진행 현황을 공개할 예정이라고 밝혔고, 브라이언 킴 HLB 이노베이션 각자 대표이자 베리스모 대표는 이번 발표는 임상 진전 상황을 공개하는 것을 넘어 글로벌 중피종 전문가들로부터 플랫폼의 기술력과 확장 가능성을 인정받는 자리라며 치료 옵션이 제한적인 중피종 환자들에게 새로운 대안을 제시하고 고형암 CAR-T 가능성을 실제 데이터로 입증하겠다.
되면 좋습니다. 예, 되면 좋고요. 아무래도 카티 치료제가 고형암 쪽에서는 거의 없다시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되면 정말 좋은 분야이긴 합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지금 1상 단계이고, 1상 같은 경우는 약의 용량을 정해가지고 1상 결과가 잘 나오면 약의 용량을 정해서 <clears throat> 2상을 들어가게 되고 이런 형태거든요. 그래서 이게 2상에서 바로 신청할 수 있는 그건 것 같아요. 여튼 잘 됐으면 좋겠고요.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에게는 간암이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제가 이 상승을 두고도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저희 타임라인상 HLB가 여기서 계속 달릴 수는 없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어느 정도 지금 흐름이 요렇게 가도 저는 나쁘지 않다. 이게 오히려 급하게 달릴 경우에는 조금 의심해 볼 수밖에 없는 흐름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조금 조정이 있어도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공개적으로 밝힌 것도 12월 정도로 얘기를 했는데, 현재 12월 23일이면 약 두 달 전부터 이렇게 움직임이 나온다고 치면 재신청 하나만으로도 주가가 10만원 가고 이런 상황이 돼버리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게 냉철한 가슴으로 한번 보십시오. 냉철한 가슴으로 보시면 재신청 하나만으로도 주가가 10만원 갈 수 있을까라는 한번 합리적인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겁니다. 그러면 객관적으로는 아, 재신청만으로는 쉽진 않을 건데 라는 생각을 가지실 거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10만원이 넘으려면 재신청하고 난 다음에 클래스 1은 나와야 10만원 위에서 놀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전까지는 어느 정도 반등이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급하게 내려온 경향도 있기 때문에 10만원 올라가는 과정에 매물대도 좀 있을 걸로 보이고요. 그리고 저항이 만만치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거래량도 많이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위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은 저는 높게 보고 있는데, 그렇다고 예전처럼 시원시원한 모습이 나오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튼 그래도 우리가 수익 전환이 될 수 있다면 좋을 거고, 현재 4만원권에서 놀고 있다는 것도 어떤 분들에게는 지금 수익 중이라서 기쁨이 될 수도 있지만 아직도 내 본전에는 택도 없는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지금 이 상승이 마냥 즐겁지도 않고 마냥 슬프지도 않는, 정말 누군가에게는 눈물 나는 자리이기도 하고 누군가에게는 또 기쁨을 주는 자리이기도 하는 상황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튼 잘 마무리가 돼서 12월이 됐든 내년 1월이 됐든 여튼 완벽한 준비로 인해서 간암 신청 절차에서 정말 클린하게 넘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부터 따져도 결정이 나는 부분에서 여러 가지의 변수들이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재신청도 중요하겠고, 그 다음 재신청 이후에 클래스 1이 나올지 2가 나올지도 또 주가의 큰 포인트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뭐 클래스 1, 2가 나온 다음에는 이제 정말 신청 다 승인 결과가 남았잖아요. 그러면 이게 만약에 승인 받았을 가능성과 승인이 또 실패했을 가능성도 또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만약에 승인이 되면 정말 뭐 우리가 꿈에 원하던, 꿈에서 꾸던 뭐 그런 HLB가 되는 거고, 만약에 실패 시에는 회사가 또 계속 또 재신청을 할 건지 아니면 또 다른 대안을 찾을 건지 여러 가지에 또 생각해야 될 포인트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튼 오늘도 차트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좀 밀리다 보니까 원전주 좀 빠졌고요. 미장에서 좀 안 좋았던 테마들은 또 확연하게 뭐 국장에서도 밀리는 모습이 나왔고, 올릭스, ABO는 상승, 인투셀도 상승, 에이프릴 뭐 이런 쪽 바이오 종목들 대부분 하락을 보였습니다. 자, 뭐 셀트리온도 많이 빠졌고요. 그 다음에 방산 종목들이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2차전지 종목들은 하락폭이 좀 제법 컸습니다. 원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하락폭이 좀 컸고요. 자, HLB 쪽으로 돌아와서 항서제약은 2.95% 정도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HLB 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고, HLB는 0.3% 상승했고, 코스닥은 0.81% 하락을 했습니다. HLB 제넥스는 2.28% 상승을 했고요. 파나진은 거래량이 별로 안 나왔고, 테라퓨틱스, 뭐 바이오스텝, 글로벌, 요 일단 이노베이션과 테라퓨틱스, 야, 제약도 거래량이 정말 지똥만큼 나왔네. 자, 일단 한 4종목 정도만 할게요. 자, HLB 이노베이션. 아, 네, 평단 나왔네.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끄고 다시 한다는 걸 제가 이걸 로그인 한 상태에서 바로 방송을 켜버렸네요. 여튼 뭐 저의 평단이 다 와가고 있습니다. 뭐 아쉽지만 뭐 조금씩 와가고 있고요. 자, HLB 이노베이션 보시면 지킬 자리를 지켜주니까 위로 가려는 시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거래량 나왔던 자리에 상단 정도 이렇게 도전을 하고 있는 그림인데, 지금 26일부터 한다라고 하죠. 그러면 금요일 뭐 이렇게 주말 끼어가지고 하면 며칠 안 남았습니다. 지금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 사채가 지금 주식 전환을 신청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11월 초나 아니면 10월 말 정도에 공시로 올라올 것 같은데, 현재로서는 한 2200원대가 약간의 저항이 있습니다. 요 자리 넘으면 뭐 한 2000원 후반대 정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늘 매동 보시면 외국인이 샀죠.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일단 뭐 차트적으로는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킬 자리 지키고 버텨주다 보니까 위로 가는 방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HLB 테라퓨틱스는 3,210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개인이 샀습니다. 기타 법인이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HLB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도 3,400원 라인을 돌파하지 못하다 보니까 다시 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밑에 지금 이평선들이 다 모여 있는 상황에서 5일선이 골든크로스를 하면서 정배열 형태로 갖춰가고 있거든요. 그러면 다시 한번 3,400원대를 도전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3,400원대를 또 실패를 한다면 이 3,000원 또 지지 테스트가 진행이 될 걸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방향성을 위로 잡아주고 3,400원 돌파가 나와줘야 어느 정도 4, 5,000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림이 됩니다. 뭐 재료는 모르겠습니다. 이 재료를 믿고 말고는 여러분들이 각자 판단을 하셔야 되고, 우리가 그 전까지만 해도 정말 믿고 여기까지 왔는데 현재 주가가 거의 뭐 만원대에서 3분의 1 토막 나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재료를 더 믿고 더 보실 분들은 또 각자 보시는 거고, 적당히 보고 어느 정도 exit 하실 분들은 또 그렇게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그룹주가 움직임을 보시면 재료가 그나마 아직까지는 훼손되지 않은 애들 위주로 좀 상승이 나오고, 간암 쪽에서는 HLB가 거의 독보적으로 혼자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지금 뭐 우리 HLB그룹 전체적인 평판을 봐서도 전 종목을 다 한꺼번에 끌어올리기는 현재로서는 승인 나기 전까지는 쉽지 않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보유자 HLB 투자자들 중에서도 어떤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지가 제각각일 겁니다. 기본적으로 HLB를 중심에 두고 나머지 변두리 종목들을 소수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온도차도 좀 다를 거예요. 자, 그 다음에 HLB 제약입니다. 14,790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팔고 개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자, HLB 제약도 보시면 일단 13,800원 돌파 이후에 뭐 좋은 흐름입니다. 제 기준으로는 좋은 흐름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는 13,800원 이탈하지 않으면 상방으로 보고 있거든요. 다만 13,800원이 이탈하면 조금 더 시간이 걸리면서 옆으로 또 기어가는 움직임, 아니면 전저점을 지켜주려는 움직임, 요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시간이 길어지는 거고, 만약에 13,800원이 유지되는 상태에서 조금씩 횡보를 하든 우상향을 하는 그림으로 간다면 단기적으로 계속 상승할 수 있는 흐름은 유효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괜찮은 흐름입니다. 단기적으로 또 갈 수 있는 흐름이다. 10월달 안으로 또 갈 수 있는 흐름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HLB생명과학은 3,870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개인이 샀습니다. 자, HLB생명과학 같은 경우도 지금 이 3,700원 자리가 돌파되고 난 다음에 움직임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럼 개인적으로 3,700원이 이탈하지 않으면 4,500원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약간의 저항 자리가 이 4,000원 후반에 형성되어 있거든요. 저 자리 넘으면 뭐 하한가 자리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한 6,000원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되지 않을까. 뭐 현재로서는 개인들이 사고 있고 HLB도 개인들이 사고 있는 상황인데 외국인들 이탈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튼 뭐 지금 현재로서는 우리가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자. 예. 그리고 기다려보자 라는 게 제 입장입니다. 타임라인도 지금 넉넉하기 때문에 당장의 앞날을 보지 말고 이게 전체 큰 틀에서 항서의 준비력과 이 진행 절차의 과정에서 나오는 회사의 소식들을 통해서 HLB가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는지 지켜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끝.